한때 꽃이었으면 된다. 노성배. 끝도 없이 밀려오는 거친 강물을 거슬러 바닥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실개천까지 수고로운 삶. 눈물 끝에 절로 이는 서른 응시. 죄다 접기로 했다. 한때 꽃이었으면 된다. 장삿길 빈 걸음으로 되돌아오는 새벽. 목숨 끈 하나 잡고 토하듯 토방 끝에 짐을 부리던 소리만큼 굵게 억세어지던 한때 꽃이었을 울엄마. 뿌옇게 지워가는 신작로 흙먼지 사이로 손짓하듯 멀어져가는 야윈 전봇대. 사춘기 시작도 전에 낯선 주소 하나 들고 객지로 떠난 순박한 가난. 바람 없는 댄잎은 은유를 잃은 시인이듯 이름 없는 꽃은 있어도 사연 없는 꽃이 어디 있으랴. 세월만큼 더해가는 그리운 절망. 한때 꽃이었으면 된다. 수줍게 총총대던 물깃던 계집아이들. 지금은 볼 수 없는 희미해진 망막 뒤로 너나 나나 아리랑 고개에 흥겹게 넘던 접시꽃 너울너울 희게 핀 꽃잎처럼 한때 꽃이었으면 된다.